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진짜 핫하디 핫한 키워드 이 RWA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니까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돈 법니다. 자, 제가 이 RWA 테마에 대해서는 2월 달부터 강조를 해드렸었어요. RWA는 무조건 담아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어떤 개념인지부터 설명을 해드렸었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RWA 코인들 다 어떻게 됐다? 떡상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명언이 있어요. 샘 월튼이 한 말인데요. 부족한 건 돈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통찰력이다. 이 샘 월튼이 누구냐면 미국의 대형마트 월마트의 창립자입니다. 이 사람은 통찰력만 가지고 있으면 돈이 따라온다 라는 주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저도 사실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돈이 흘러가는 그 물줄기만 파악하고 있으면요, 돈 버는 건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돈 버는 주체들을 따라가지고 강조를 해드렸었죠. 그런데 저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 통찰력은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코인 안 하는 사람들도 지금 널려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계셔? 여러분들 코인에 투자를 하고 계시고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통찰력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돈 버실 일만 남았다. 절대 돈이 부족하지 않은 그런 미래의 삶을 살고 계실 거라고 저는 확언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돈이 흘러가는 그 물줄기, 이 RWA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 정확한 코인에 투자를 한다면 저는 돈 버는 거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RWA 테마는요, 상당히 많은 코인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미 올라갈 애들은 다 올라갔다고. 이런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두 개입니다. 자, 첫 번째, 대장격으로 올라가는 이 RWA 코인들이 살짝 눌렸을 때 그 눌림목에서 접근을 하는 거. 이런 거는 보통 대장 매매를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차피 대장 애들이 올라가면요, 후발주자 애들이 올라가요. 후발주자 친구들이 올라가는데 대장은 이미 오를 만큼 올라갔으니 후발로 올라갈 바닥에 있는 그런 코인들 살펴보자 라고 해서 아직 안 오른 후발주자를 선택하는 거, 이 두 가지의 전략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저는 이 두 가지 전략을 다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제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자료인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그런데 아시는 분들도 한 번 더 들으면 좋아요. 한 번 더 개념 정리하는 거니까. RWA가 뭐냐면 Real World Asset의 약자인데요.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되는 토큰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트, 미술이죠. 본드, 채권, 스톡, 주식, 리얼 에스테이트, 부동산, 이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물이 있는 실물 자산을요, 토큰화를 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요. 이걸 on-chain 네트워크상에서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런 실물 자산은요, 우리가 직접적으로 거래하기에는 조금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블록체인으로 거래를 하게 되면 뭐가 좋냐? 일단 유동성이 증가한다. 규모가 커서 관심이 없던 사람들까지 투자를 하게 되죠. 그래서 유동성이 증가할 수 있고 다양한 사람들의 이 투자 접근성을 좀 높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규모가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고가입니다. 그런데 이 RWA를 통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 소액 투자가 가능한 장점이 있어요. 100억짜리 건물, 솔직히 엄두도 안 나겠지만 소액 투자로 우리가 쪼개서 사게 되면 나도 저 건물에 한번 투자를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소액으로 접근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기존보다 쉽고 빠르게 거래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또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 투자를 할 수 없었던 지역과 국가에서도 24시간 내내 시간 제약이나 공간 제약 없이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들어가게 되면서 비용 절감을 할 수 있고 거래가 효율적으로 진행이 되면서 투명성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래서 지금 정말 금융 분야에서 혁신적인 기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혁신적인 만큼 당연히 돈의 물줄기가 이쪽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고요. 이미 이 블랙록도 RWA 코인에 뛰어들었다라는 얘기가 전해지면서 진짜 난리가 났었죠. 이 블랙록이 지난 20일 SEC에 RWA 펀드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이 블랙록 최고 경영자 래리 핑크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에 다음 금융자산의 토큰화라면서 RW 관련 자산에 대한 투자를 준비할 거라고 이미 언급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지난해 초에 글로벌 경영 컨설팅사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도요, 2030년까지 RWA 시장의 규모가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한화로 2경까지 올라간다라는 소식을 전했어요. 2경원, 진짜 말도 안 되는 시장 규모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블랙록이라는 투자 회사까지 진입을 하고 있으면요, 우리도 그냥 손가락을 놓고 있으면 안 돼요. 돈의 물줄기가 흘러가는 것처럼 돈에 이미 정말 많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흘러가는 방향을 우리는 그대로 따라갈 필요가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이 RWA 코인이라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된 RWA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일단은 최근 상승률을 봤을 때 이 폴리메시가 정말 대장격으로서 미친 무빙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3월달 기준으로 300원 구간에서 머물렀었던 코인이 지금 어디까지 왔어요? 거의 900원 터치를 하면서 지폐를 넘보고 있는 수준입니다. 얼마나 올랐냐면요, 3월달 기준으로 고가까지 찍어보면 200%가 넘는 퍼포먼스가 나왔어요.
이게 바로 이 RWA라는 돈의 물줄기의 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은 퍼포먼스를 보였고 이미 대장격으로서 움직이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더 끝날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RWA가 고작 200%? 전혀 아닙니다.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대장을 잡는 거. 지금 이 폴리메시는 대장격으로서 움직이고 이 구간에서 빠지지 않고 자리매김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800원 구간이죠. 얘는 무조건 지폐 갑니다. 동전에서 무조건 지폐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천국의 계단을 그려갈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략적으로라도 단기적으로 1,000원은 무조건 가요. 어디까지 가냐면 1,000원 일단 1차적으로 무조건 갔다가 이 구간에서 한번 노이즈 생겼다가 전 고점이었던 1,200원까지도 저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현 위치에서 얼마나 열려 있냐면요. 대략적으로 40%까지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 과거에 폴리메시가 지폐로서 한번 빔이 나왔었던 부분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돈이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어요. 이 밑에 여러분들 거래 대금을 보시면 2023년 들어와서 더 탄탄한 대금이 붙어주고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과거에 이것보다 더한 거래 대금으로 1,600원 이상 올라갔다 온 그런 코인인데 앞으로 더 많은 돈이 들어오는데 겨우 800원 구간에서 머무를까? 절대 아니죠. 여기서 무조건 더 올라갑니다. RWA 블랙록의 힘이 그거예요. 이게 월봉 차트인데요. 월봉 차트상 여기 의미 있는 이 저항 구간을 이미 돌파 시도하고 있고요. 야금야금 해주고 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1,200원까지 쏘는 건 진짜 쉬운 일입니다. 그래서 폴리메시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은 1,200원까지 올라가는 그런 기쁜 상상 해주시면 되겠고, 당연히 중간중간 이렇게 개미를 떨구는 구간들도 있을 겁니다. 며칠 전만 해도 10% 이상 빠지면서 개미털기 제대로 했단 말이에요. 만약에 차트적으로만 보면 우리가 이 구간에서 야, 이거 폴리메시 끝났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드라마틱하게도 다시 올려주면서 지켜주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차트적으로만 대응을 할 게 아니라 돈의 물줄기와 모든 시황 매크로 환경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폴리메시에 들어온 단단한 세력들도 체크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엄한 구간에 들어가서 윗꼬리에 물려서 허우적거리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 공략하시는 게 이 세력들을 분석한 타점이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면 이 폴리메시 세력 타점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리메시 대장격으로 움직이는 코인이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체인링크, 얘도 여러분들 RWA 코인이에요. 얘가 왜 RWA 코인이냐면 얘가 원래 오라클 데이터를 제공하는 플랫폼인데 이 오라클이 블록체인 외부 데이터를 블록체인 내부로 가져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 역할이 뭐냐면 다양한 실물 자산, 부동산, 미술품, 주식 이런 실물 자산의 정보를 블록체인상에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을 해요. 그래서 이 RW 메타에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 이 구간의 박스를 제대로 뚫어주면서 이미 레벨업을 한 차례 했어요. 그러니까 레벨이 이 구간에 머물러져 있었다면 한 번 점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한 단계 레벨업을 완료한 그런 코인인데 사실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새로운 그런 박스를 그려가고 있거든요. 지금은 딱 박스 중간까지 왔어요. 그래서 사실 이 25,000원 구간까지 눌리면 완전히 thank you. 여기까지 눌리면 그냥 아싸 하고 사야 되는 건데 눌리지 않는다고 해도 지금 1분할로 매수하기 좋죠. 왜냐면은 이 밑에까지 터치 안 하고 다시 한번 32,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체인링크를 바라보시는 가격 전략 두 개는요. 일단 신규 매수로 1분할 지금 가격에서 진행을 하고 여기까지 올라서 이 박스권 상단인 가격 32,000원 구간까지 올라주면 thank you. 그런데 여기까지 내려왔어. 25,000원까지 내려와주면 그때 2분할 매수 나머지 해주면서 요거 먹고 나오는 전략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두 번 매수를 일단 염두를 해두시고 현 구간에서 진입해서 올려주면 thank you, 내려주면은 다시 물타기 진행하면서 먹는 그런 두 가지의 전략을 이 체인링크에 쓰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무작정 여러분들이 아무 전략 없이 아무 분석 없이 사신다고 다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정확한 분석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정확한 타점을 저한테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제가 체인링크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후발주자 코인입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죠. 첫 번째로 대장을 건드리는 거, 대장 눌림목이 왔을 때 타점 잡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후발주자 신규 루키로서 갈 수 있는 그런 후발 코인들 사는 방법이 있다고 강조를 드렸는데 이거는 2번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빛을 제대로 발하지 못한 이 RWA 메타에 있는데 아직 크게 올라가지 못했어요. 빛을 발하지 못한 이유가 좀 여러 개가 있는데 지금은 빛을 발할 때가 됐어요. 우리가 접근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 후발주자 코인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면서 담아가신다면 진짜 얘는 사실 얼마나 올라갈지도 저는 가늠이 안 돼요. 저는 최소한 이 코인으로 50%는 먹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최소 정말 보수적으로 50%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무조건 50% 이상은 더 올라갈 수 있는데 그 이상 날아가면 우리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전략 가져가시면서 세 자릿수 수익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되겠습니다. 이 후발주자 코인도 여러분들 RWA, 블랙록이 작정하고 준비하는 그리고 작정하고 돈을 쓰는 그런 메타 한가운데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직 이 코인이 RWA라고 소문이 조금 안 났어요. 그래서 제가 후발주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거 이제 소문나기 시작하면요, 진짜 개떼처럼 사람들 몰려들면서 폭등 나옵니다. 폭등 나오기 전에 사셔야 돼요. 아니 이미 어찌 보면 돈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소문 다 났을 때는 늦습니다. 지금 이런 눌림목에 진입을 하셔야 돼요. 이 코인은 제가 어렵게 분석하고 준비해온 코인이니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고 싶다라는 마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개인 번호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오늘 히든이라고 키워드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어떤 가격에서 사셔야 되는지, 그리고 50% 수익 구간이 어떤 가격인지 매도가까지 짚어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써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오늘 히든 네 글자 발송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히든 코인 받아가셔서 진짜 짜릿한 수익 한번 맛보시길 바랄게요. 돈이 흘러가고 있는 그 물줄기 가운데에 있는 코인입니다. 아직 소문이 덜 났어요. 빠르게 사셔야 되는 거고, 만약에 저한테 문자 남겨주셨다면요, 댓글 한 번씩만 써주세요. 최근에 코인 시장이 핫해지면서 저한테 이렇게 문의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차례차례 확인하는 과정에서 delay가 조금 생길 수 있는데, 저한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요, 조금 더 빠른 확인이 가능하고요. 간단한 코멘트와 함께 핸드폰 뒷자리 남겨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빠른 공개가 가능하다는 점 강조드리면서 꼭 이렇게 핸드폰 뒷자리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이 저는 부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부자의 기운 제가 팍팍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2024년 정말 시원하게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감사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